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오늘 새로운 우리 품사인 형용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그 뒷부분은 조금 더 수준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제가 다음에 또, 어, 수준 있는 영어 한 단계 높여서 제가 그 다음에 영상을 올리고, 자, 지금은 기초를 알아야 하는 그런 단계를 공부하기 때문에 우리 품사 여덟 가지 중에서 오늘은 네 번째 시간 형용사라는 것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형용사 공부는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이 공부하는 형용사 단어들의 공부 첫째 시간 공부 잘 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제목이 사 다시 일, 사가 형용사고 형용사 시간의 첫째 시간입니다. 기본 단어들 했는데요. 형용사 단어의 모양과 해석법인데, 이 형용사가요, 이런 겁니다. happy. happy라고 하면은 행복하다라는 말이 아니고 행복한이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한테 얘기할 때 행복한 이런 말만 해서는 의미가 전달될 수가 없죠. 행복하다라고 해야 되는데 행복한, 만약에 이런 표현을 하시면은 의미는 전달될지 모르지만 완전한 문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이 어떻게 해서 우리 영어 문장이 되는지를 오늘 공부해 볼 테니까 이번 시간 잘 공부해 두십시오. 자, 우선 형용사란이라는 것이 되어 있는데, 사람이나 사물 등에, 그러니까 사람이나 사물이라는 것은 이 지구상에 모두 보이는 것들, 식물들, 동물들, 물건들 다 해당됩니다. 근데 그 물건들의 이름은 있지만 그 이, 이름 대신에 나타내는 말들이 있죠. 그것의 모양이나 크기나 색깔이나 새 것인지 날 것인지 낡은 것인지 그런 것들이 형용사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말 공부한다고 생각하십시오. 우리 모양이 우리 사람, 남, 사람들 보면은 뚱뚱한 사람이 있고 날씬한 사람이 있고 야윈 사람이 있고 친절한 사람도 있고 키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고 똑똑한 사람도 있고 또 마음이 따뜻한 사람도 있고 싸늘한 사람도 있고 뭐 빨간 빨간 사람 가니까 이상한데 사물이 물건이 빨간색도 있고 또 나쁜 뭐 또 있고, 그렇죠? 이런 모든 것들, 모양이나 성격, 크기, 지능, 새 것과 헌 것, 제가 이런 말을 해놨습니다. 날씨, 색깔, 상태, 이것뿐만 아니라 모든 단어들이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 하면은 한번 뜻을 가만히 보십시오. 뚱뚱한, 아까 조금 전에 했는 행복한 이라는 말, 나는 행복하다라고 얘기해야지 행복한 이렇게 얘기하면 말의 의미가 전달되지 않죠. 자, 그래서 행복하단지 행복하지 않단지 그 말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우선 형용사라는 것이 특징이요, 이런 말이 붙어 있어요. 뚱뚱한, 한, 날씬한, 야윈, 긴, 짧은, 두꺼운, 친절한, 착한, 좋은, 나쁜, 큰, 작은, 빨간, 파란, 노란, 똑똑한, 어리석은, 새로운, 낡은, 더운, 따뜻한, 추운, 싸늘한 등등 모두 다가요, 니은자로 끝났어요. 니은자. 뚱뚱한 할 때요 니은 있죠. 친절한 할 때 니은, 작은 할 때 니은, 똑똑한 할 때 니은, 새로운 니은, 따뜻한 니은. 그렇죠? 자, 그래서 형용사의 특징은 그렇게 니은자로 끝나는 거라 라고들 선생님들 얘기하십니다. 자, 예를 들어서 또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자, 행복한 니은자로 끝났죠? 행복한. 그래서 이 행복한 하는 말만 있으면 말이 안 됩니다. 행복하다라고 해야 되거든요. 자, 근데요, 행복한 또 형용사인데 문장에서 쓰인 것을 잘 보세요. 나는 행복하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 행복한 하는 말이 행복하다라고 해야 되겠죠. 영어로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I am happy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뜻을 잘 보세요. 나는 하다 행복한, 나는 하다 행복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나는 하다 행복한인데 여기서 빠진 말은 하다가 없죠. 요 하다. 이 하다라는 말이 요 am입니다. 여기 am자의 뒤에 형용사가 오면은 요거 하다라는 요 뜻이 됩니다. Am의 뜻이는, 뜻은 있다. 나는 여기에 있습니다. I am here. 뒤에 장소가 나오면은 있다라는 뜻이가, 뜻이 되고요. I am 장성준. 나는 장성준입니다죠. 이름이 나오면은 입니다. 직업이 나와도 입니다. I am a teacher. 나는 선생입니다. 입니다인데 뒤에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면은 나는 행복한, 행복한 하는 말이 행복하다로 되는데, 자, 그걸 지금 우리가 공부할 겁니다. am 뒤에 형용사가 오면 하다라는 뜻으로 된다는 겁니다. 이해하셔야 됩니다. 한번 볼까요? 영어 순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I am happy 하면은 나는 하다 행복한 이런 말이 돼요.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 말 순서를 바꾸면은 나는 행복한, 요 행복한이라는 말이 그대로 앞으로 빼보십시오. 하면은 나는 행복한 다음에 하다가 오니까 행복한 하다, 혹은 뭐 하자 생략하면은 행복한다, 행복한다, 뭐 이런 말이 되죠. 말이 틀리잖아요. 이상한 말이 되죠. 행복한 하다. 그래서 요 행복한이라는 말이 행복한 전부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잘 보십시오. 이럴 때는 나는 행복한 할 때 요 한 할 때 요 히읗자가 하다로 연결됩니다. 나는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즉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한 하다가 왜 나는 행복하다가 되는지, 자, 뒤에 거 설명합니다. 자, 여기 볼까요? 자, 이렇게 형용사는 앞에 있는 동사에 따라서 말의 흐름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 말 일 것 같다 해서 따라가면 되는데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행복한에서 요 니은자를, 니은자를 빼고 다를 붙여 보십시오. 그러면 요 니은자를 뺀 것을, 뺀 것 하면 하가 되죠. 거기에 요 다를 붙이니까 행복하다가 되잖아요. 요 니은자를 빼면 됩니다. 행복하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다시 한번 행복한이라는 happy라는 뜻인데 행복한 하는 말이 우리는 앞에 비동사가 들어가면은 I am happy 하면은 나는 행복하다가 되는데 어떻게 해서 하다가 될까? 요 행복한에서 우리나라 말 순서로 하면은 행복한 하다가 되죠. 행복한 하다. 이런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요 말이 왜 행복하다라고 되는지를 제가 설명하는 겁니다. 요 한에서 니은자를 빼십시오. 빼고 다를 붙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행복하다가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형용사는 니은자인데 니은자를 뺍니다. 또 다른 연습을 해볼까요? 배고픈에서요. 자, 배고픈입니다. 배고픈 칸 데서 요거 니은자를 빼십시오. 니은자를 빼고 다를 붙여요. 요걸 뿌 빼고 푸에다가 다 붙이니까 배고프다가 되죠. 그래서 I am hungry 하면은 우리나라 말 나는 배가 고프다, 배고프다 이런 말인데 형용사인 hungry는 배고픈이라는 뜻입니다. 이 왜 요런 배고픈이 배고프다가 될까? 어, 요런 내용을 이렇게 설명하신 선생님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억지로 이렇게 끼 맞춰 놨어요. 그러니까 요럴 때 우리가 아, 그렇구나 라는 것을 빨리 이해하십시오. 요거하고 다른 말들이 또 어, 약간 변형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충 봐서 아, 그런 뜻이구나 라는 걸 빨리 아셔야 됩니다. 하나 더 볼까요? 아픈 하는 말 sick 이라는 게 있습니다. I am sick. 나는 아프다라는 뜻인데 아픈 하는 말이 sick인데 여기서도 니은자. 니은자가 형용사라 그랬죠? 형용사 뭐 뭐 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니은자를 빼면은 여기다 다를 붙여요. 아프다. 빨간 글씨 보이죠? 니은자를 빼니까 푸다가 되잖아요. 그래서 I am sick 하면은 나는 아프다가 됩니다. 자, 니은자를 빼고 다를 붙이면 됩니다. 요도 마찬가지 니은자를 빼고 다를 붙이면 배고프다. 니은자를 빼고 다를 붙이면 아프다. 아픈, 아프다. 배고픈, 배고프다. 자, 그럼 좀 더 연습해 볼까요? 자, 이렇게 봅시다. 불쌍한, 불쌍하다가 되죠. 니은자 빼니까. 뚱뚱한, 뚱뚱하다. 날씬한, 날씬하다. 어, 뚱뚱한이 또 나오나. 뚱, 뚱뚱한이 아니라 제가 어, 잘못됐다. 그죠? 한 번 더 하십시오. 뚱뚱한, 뚱뚱하다. 친절한, 친절하다. 똑똑한, 니은자 빼니까 다만 붙이면 되죠. 똑똑하다. 자, 근데 형용사는 이렇게 항상 한, 한, 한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먼저 잘 익혀 두십시오.
자, 다시 한번. 불쌍한, 불쌍하다. 니은자를 빼고 다를 붙입니다. 뚱뚱한, 뚱뚱하다. 날씬한, 날씬하다. 친절한, 친절하다. 똑똑한, 똑똑하다. 자, 이런 말이 됩니다. 똑똑하다, 날씬하다, 요 한 단어가 있는 게 아니고 앞에 비동사라는 I 다음에는 am, you일 때는 are, he, she일 때는 is를 쓰죠. 자, 그렇게 비동사가 나오고 요걸 형용사를 쓰면은 요거 하다라는 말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예문 볼까요? 행복한 니은자 보이죠? 요걸 떼야 됩니다. 요거를 떼면 하다가 되는데 그냥 떼면 안 되고 요게 들어가야 돼요. 요, 요 행복한이라는 뜻은 happy 형용사입니다. 근데 여기에 요거만 가지고 행복하다 하면 안 되고요. 여기에 비동사라는 요 am이 들어가야지 여기에 하다라는 얘기예요. 뭐 하다? 요 뒤에 행복한이라는 말에 하, 행복, 하까지만 들어가고 니은자 빼지, 빼고 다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합쳐가지고 행복하다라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하나 더 볼까요? 배고픈 하는 말이 hungry라 그래요. 아시겠죠? hungry, 배고픈. 그러면 I am hungry 하면은 am이 왔으니까 하다가 되죠. 뭐 하다? 배고프다인데 배고픈에서 푸에다가 니은자, 니은자를 빼고 다를 붙이면은 배고프다가 되죠. 배고픈, 배고프다. 요런 말을 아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뚱뚱한, 뚱뚱하다. 불쌍한, 불쌍하다. 날씬한, 날씬하다. 친절한, 친절하다. 똑똑한, 똑똑하다. 아셨죠? 행복한, 행복하다. 배고픈, 배고프다. 자, 하나 더 볼까요? 아픈, sick이라 합니다. sick. sick이라 해요. 요 씨케이는요, 받침으로서 우리가 기역자를 씁니다. 기역자요. 자, 그래서 아픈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면은 아프에서 푸가 내려오고 니은자를 빼고 그냥 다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아프다. 아프다 할 경우에 I am sick 하시면 됩니다. I am sick. 아, 그 다음에 우리 저 배를 탈 경우에 좀 파도 물결이, 강 물결이 울렁울렁거리면 좀 울렁대서 몸이 음, 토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럴 때도 I am sick 하시면 됩니다. 좋지 않은 상태니까요. 자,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어느 것이 형용사일까요? Book, dog, kind, tall. 어느 것이 형용사일까요?
네, 맞습니다. 두 개 있어요. 두 개죠. 자, 그러면 아까 자꾸 니은 받침만 찾으면 된다 했는데, 우리나라, 자, 그거는 나중에 제가 얘기할 거예요. 자, 책 하는 거는 a book, a를 붙이죠. 한 권의 책이라 해가지고 명사편에서 공부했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이는 물건의 이름 있죠. 책, 강아지, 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명사라 합니다. 자, 근데 착한 하는 말은 그 강아지도 착할 수 있고 그 사람도 착할 수가 있죠. 이럴 때 그 사람의 성격, 상태 이런 걸 얘기하는 걸 형용사인데 뜻이 니은자 받침이더라. 그래서 착한. 그러면은 나는 착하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I am kind. 착하에다 니은자가 없어 어 빼고 착하다가 되죠. 자, 그 다음에 키 큰 마찬가지입니다. tall입니다. 나는 키가 크다. I am tall 하면 돼서 니은자를 빼면은 난, 나는 키 크다. 아시겠죠? I am tall. 자, 두 개 찾으셨습니까? 잘 모르신 분은 다시 한번 할게요. 형용사는 이렇게 이런 자가 붙었어요. 무슨 자요? 니은자. 그래서 조금 전에 문제가 어느 것이 형용사일까요? 니은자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찾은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한번 볼까요? 책 하는 거는 명사입니다. 개도 명사고요. kind, 착한이라는 말은 형용사고요. 키 큰 형용사라 합니다. 네, 참 잘했습니다. 이제부터는 형용사 단어들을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럼 형용사들만 있으면은 I am, 친절, 착한이니까, 그죠? 착한, 친절한 이런 뜻이니까 착하다, 친절하다 이런 뜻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참고로 명사는 문장에서 이렇게 안 들어가죠. 명사는 앞에 요게 들어가거나 a, 아니면 the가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소유격인 이런 나의, 너의 이런 말이 들어가야지, 들어가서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문장에서 쓰인다고 했습니다. 꼭 알아두십시오. a가 나왔다는 것은 이렇게 뒤에 명사라는 뜻이라는 거, 명사편에서 공부 잘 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형용사 단어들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했, 했죠? 공부하면 되죠. 이런 거, 그죠? 자, 근데 여기 보십시오. 열심히 공부하셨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칩니다. 외워둘 건 뭐죠? 니은자. 한 하는 말이 하다. 니은자 빼고 하다. 그거를 잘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자, 열심히 공부하셨기 때문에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 형서, 형용사들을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용사의 단어들은 이미 올려진 영상들이 있습니다. 참고해 보세요. 우리 그 맨 위에 유튜브 란에다가 거기다가 실영대, 실버 영어대학교죠. 실영대 형용사라고 쳐보십시오. 영상 두 개가 나오는데 영어 알파벳 A에서부터 알파벳 G까지 끝까지 여기에 기본 단어 형용사들을 제가 다 올려놓고 설명해 놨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물론 요거 다음에는 사 다시 이는 제가 형용사에 대해서 또 공부 가르쳐 드릴 것입니다만 이런 형용사들이 있다 하는 것을 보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수십 개 됩니다. 영상들이 형용사가 굉장히 많이 제가 올려놨어요. 참고하시고, 자, 이렇게 실영대 형용사라고 꼭 한번 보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실버 영어대학교와 함께 영어 공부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국민 모두가 영어를 쉽게 하는 날까지 실영대 수업은 계속됩니다. 실버 인생이 행복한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인데 여기 보십시오. 행복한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 때 행복한 하는 말이죠. 이게 해피입니다. 해피. 요게 형용사고요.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서 뭐가 있나 하면은 어, 니은자로 되는 거 수업은 요건 요런 거는 아니고요. 요 수업은 하는 말이 무슨 어, 그 다시 아까 책은 있으면 책은 한다고 해서 은 그게 명사는 저 형용사는 아니죠. 그 물건의 어떤 성질을 나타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아무튼 여기서는 행복한 이런 것이 형용사라는 거 하고 형용사의 쓰임에 대해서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